그 사진하고 외모가 좀,
예, 저희는 저희 부친께서 소공동에서 삼십 년 넘게 그 일을 하시다가 어, 이쪽 청담동으로 온 지는 한 십이 년 됐고요.
예,
지금 부친 때부터 네, 지금 세 분의 대통령의 옷을 담당을 했었고, 그 외에 여러 재벌 총수님들이라든가 예, 사회 각계 각층의 저명 인사들의 옷을 많이 담당을 했었고요.
예.
지금은 연령대가 많이 좀 손님들의 연령층이 많이 낮아져서 어, 전문직 분들이 많이 애용하십니다.
아, 세 분의 대통령은 어떤 분들이에요?
네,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을 저희가 담당을 했었습니다. 음, 박정희 대통령께서 단골이셨고, 전두환 대통령은 예, 십이 대 취임식 때 예복을 저희가 담당을 했었고요.
예,
예, 노태우 대통령은 이제 평상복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옷 한 벌 만드는데 좀 빨라야 한 달, 뭐 좀 길어지면 뭐 한 달 반 정도 걸리는 이유가 손바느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어,
지금 이거는 이제 수트가 아니라 이제 위에 자켓만 있는 이제 단품 옷인데, 지금 이제 팔자뜨기가 된 거는 지금 이렇게 펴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이제 원상 복귀가 지금 되죠.
예, 예,
탄력이 이렇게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건 지금 아직 팔자뜨기가 안 된 상태거든요.
예, 예.
그래서 힘이 없죠.
아,
딱 이렇게 자리가 잡혀야 되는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힘이 없이 좀 흐물흐물하죠.
아, 그 팔자뜨기라는 게 그 바느질 모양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파, 바느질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덟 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 이거를 이제 비접착 옷의 특징인데 이렇게 바느질을 해야지 이게 옷이 좀 훨씬 좀 입체감 있게 라펠이 돌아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원단과 심지를 접착을 하지 않았다는 뜻인데, 좀, 좀 저렴하게 만드는 옷들은 보면 이런 데도 다 이제 접착을 해서 심지와 붙이거든요.
아,
지금 접착 심지가 지금 이런 데 없죠. 다 이제 바느질로 다 돼 있고, 옷이 훨씬 좀 착용감이 좋고 좀 활동성이 이제 더 좋죠.
음.
제가 여기 매장에 처음 방문했다 치고 뭘 먼저 해야 되나요, 저는?
예. 이제 가장 먼저 보실 거는 이제 원단을 선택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를 측정을 하고 스타일을 고르고, 음, 그러면 이제 다 된다고 보시면 되죠.
예. 예. 그러면 제가 실제로 한번 해봐도 되나요? <laughs> 예, 예.
예, 해보시죠.
그러면 원단을 먼저 골라야 되죠, 제가.
네, 그렇습니다. 보통
이 가격대는 어, 어떻게 되나요?
가격대는 지금 보여드리는 게 상의 하의 해서 투피스로 이백만 원이고요.
예. 이건 그럼 저렴한 축인가요?
음, 우리가 취급하는 수트 중에서는 가장 가격이 좋은, 가장 저렴한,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백만 원 한다고요? 아, 제일 비싼 거는 얼마죠?
제일 비싼 거는 뭐 수천만 원 가는 것도 있죠.
아, 그럼 이백만 원이면 저렴한 편 아닌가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가장 저렴한 옷입니다.
아, 왜 저는 저렴한 거 보여줘요?
이제 네이비나
예.
차콜 그레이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계절은 춘추복, 춘추복인데 춘추복의 특징 중 하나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펙이 있는데 이게 일 미터당 무게거든요.
예. 예. 예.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그램 정도 되면은 춘추복 정도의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통 삼백 그램 안쪽이죠.
아.
그리고 하복은 보통 이백 그램대 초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항상 예외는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음, 지금 이 원단은 하복 원단인데
예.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좀 느낌부터가 좀 다르고
예.
조금 무게도 조금 가볍죠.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니까.
음.
특히 가벼운 거는 뭐 이백 그램 안쪽으로 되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원단의 내구성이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좀 옷을 처음 하신 분들 옷이 많이 없잖아요.
음. 음. 예.
그런 분들은 옷 한 벌 갖고 계속 주구장창 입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잘 권하진 않고, 하복 중에도 좀 두께가 많이 나가는 게 또 있어요.
예. 예.
이런 거 보시면 삼백 그램이 넘죠. 이건 거의 뭐 무게로 따지면 동복 수준인데, 그래도 이건 예, 그렇죠.
어, 예. 이게 통풍이 잘 되나요, 이게?
이게 원단을 좀 듬성듬성하게 짠 편이라서 통기성이 좋고
원단이? 아, 예. 밀도가 안 빡빡하게?
밀도는 좀 있죠. 굵은 실을 썼기 때문에. 근데 스트레칭이 또 돼서 이렇게 잘 그 내추럴 스트레치라고 하죠.
예. 아, 예. 예.
음, 착용감이 좋고
그럼 이쪽 샘플은 가격이 다 비슷비슷한가요?
가격은 다 비슷합니다.
아, 그럼 좀 제일 비싼 건,
네, 보여드릴게요.
이건 영국산 스카발 원단인데, 그 스카발은 그 북한의 김정은이 많이 애용하는 걸로 알려진, 알려진 스카발 원단 브랜드가 스카발인데, 본사는 벨기에에 있고 생산은 주로 영국에서.
예. 스카발 원단이요? 이름이? 원단 이름이? 아, 원단 브랜드가? 예. 아, 예.
이거는 이제 스카발 중에서 이제 가장 비싼 축에 들어가는 이제 서밋이라는 원단인데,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슈퍼 이백수입니다.
예. 아,
이백수라는 거는 예, 양털 일 그램으로 실을 이백 미터를 늘릴 정도로 실을 가늘게 예, 만든, 가는 실로 만든 원단이죠.
아, 다 비슷한가요, 그러면?
이거, 여기는 다 똑같습니다.
양털로 만든?
예. 이걸로 한 벌 하면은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아, 제일 비싼 게 그러면 이천만 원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더 비싼 것도 있는데 지금 샘플이 지금 있는 게 없어서, 비큐나라는 그 소재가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울보다 훨씬 더 비싼 소재인데, 비큐나 백 퍼센트 같은 경우는 한 벌에 삼천만 원 이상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저는 대표님 요, 요걸로 할래요. 요 샘플 혹시 있나요?
샘플은 주문하면은 되고요. 음, 지금 입어보실 만한 샘플은 없습니다.
아, 예, 고가라서 샘플이 따로 없는 거죠?
예, 이걸로 샘플 만들면 저희 가게 운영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뭐 아쉽지만 제가 곤색 같은 걸 좀 좋아하는데 짙은 회색이나 추천하실 만한 게 있, 있으세요?
예. 예. 예, 가장 이런 거는 이제 검정색에 가까운 짙은 네이비고요.
예,
보통 많이 하는 색상이 이런 색상이나 조금 밝은 네이비, 전형적인 네이비 컬러죠.
예, 예, 예,
그리고 이런 흔히 쥐색이라고 하죠. 이런 차콜 그레이, 이런 색상들이 인기가 좋고요.
예, 예, 예.
지금 입어보실 만한 샘플은 지금 비슷한 색상이 이거랑 비슷한 색상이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예.
이게 이제 몸을 측정해서 맞춘 게 아니라 지금 기성 샘플을 입어보신 거거든요.
예.
실제로 맞추면 이거보다 훨씬 더 그 편하고 더 멋지게 나올 겁니다.
아, 예. 이 원단이 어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이태리 원단인데, 지금 이 원단은 우리가 지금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샘플을 만들기 위해서 대량으로 매입한 겁니다.
아, 예. 예.
이거를 보통 separate라고 하고요. 흔히 하는 말로 콤비라고 합니다.
아, 그럼 밑에는 어떤 바지를 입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하늘색 무늬가 있고 짙은 갈색 무늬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체적인 배경색은 밝은 베이지색이죠.
예, 예. 예.
이 세 가지 어떤 색상의 바지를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스타일은 어떻게 정해요? 보통 기성복 가면 뭐 슬림형, 일반형 요 두 개밖에 모르는데 여기는 스타일이 뭐 독특한 게 있나요?
음, 일반적으로 수트 스타일은 뭐 슬림형이든 일반형이든 그건 이제 손님의 체형에 따라서 체형과 취향을 반영해서 그 해드리고요. 보통 손님이 고르실 수 있는 부분은 이 라펠의 모양, 이게 자-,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게 이 라펠이거든요.
예. 아, 예.
라펠을 뭐 peaked 라펠은 일반적으로 잘 안 하는데 이런 notched 라펠이 많거든요.
몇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라펠이?
뭐 종류 가짓수로 따지긴 좀 어렵고, 왜냐하면 라펠도 이제 폭이 몇 센치냐에 따라서도 다르고 이 높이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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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유행에 따라서 이제 폭이 좁아졌다가 넓어졌다 하기도 하고 높이가 낮아졌다 높아졌다 하기도 하는데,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라펠 높이가 극단적으로 높아졌다가 지금은 다시 조금 내려오는 추세거든요.
예. 아, 아, 그럼 손님이 그것도 뭐 샘플 같은 걸 보고 고르는 건가요?
네. 음, 보통은 저희가 추천해드립니다.
아니면, 예. 아, 예,
그리고 버튼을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무난하게 입는 게 투 버튼인데, 그거를 뭐 쓰리 버튼으로 하실지 뭐 투 버튼으로 할지 그거를 정하고,
예, 예, 예. 뭐 더블 버튼도 하나요, 요새?
더블 버튼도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많이는 안 하세요. 가장 일반적인 거는 싱글을 많이 하시죠.
아, 예. 아, 예, 예.
그리고 이런 소매 버튼이 우리는 이제 워킹 버튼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닫히거든요. 이런 이제 단추 구멍도 다 손바느질로 만든 거예요.
예.
이 단추의 개수를 뭐 세 개로 할지 뭐 네 개로 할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단추끼리 약간씩 좀 겹쳐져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뭐 이렇게 겹치게 할지 뭐 겹치지 않게 할지 뭐 그런 디테일들을 다 정하죠.
아,
지금 바지도 보시면은 이거는 앞에 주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주름이 있는 이 주름을 있게 할 것인지 없게 할 것인지, 이 주름 방향도 이렇게 앞으로 오게 할 것인지 뭐 뒤로 가게 할 것인지, 이제 그런 뭐 좀 세세한 디테일을 다 따지면서 주문하는 게 맞춤 수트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아, 아. 그럼 앞에 보통 주머니가 두 개잖아요.
네. 음, 바지 주머니.
예, 바지 주머니 두 개잖아요.
네, 네.
뭐 옆구리 하나 더 만들어도
네, 이거는 이 자켓 안쪽에 들어가는 라이닝인데요. 네, 이 세계지도 안감으로 이제 옷을 안쪽에다 옷을 넣으면은 예, 전 세계를 품은 옷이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어떤 원단에도 잘 어울리는 색상이고 그래서 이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음, 주문형으로 또 할 수 있는 게 또 옵션이 뭐가 있어요, 또?
이제 뭐 손님에 따라서 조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쓰리피스라고 해서 조끼까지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조-, 특히 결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끼가 있으면은 좀 더 이제 포멀해 보이고 좀 예복스러운 느낌이 좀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음, 아, 아,
일반적으로는 조끼 없이 그냥 투피스로 하시는 분이 가장 많고요.
아, 그럼 예비 신랑도 많이 오겠네요.
많이 오죠.
아, 예복 맞추려고?
이제 예복을 식대 예복으로 입고 식 끝나면 또 평상복으로 활용하는 목적으로 옷을 맞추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아,
셔츠는 이제 저런 카라, 카라 모양하고 커프 모양 이제 고르면서 이제 맞출 수 있다는 거.
아, 아, 음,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셔츠는?
십칠만 원부터 있습니다.
아,
아까 접착 비접착 얘기했잖아요.
예,
요 셔츠도 마찬가지인데 요 목 안쪽에 감기는 이 부분 있죠?
예, 예, 예.
이 부분이 비접착으로 돼 있어서 예, 목에 닿는 느낌이 더 편합니다. 그리고 요 이쪽 솔기를 보시면은 이,
이거, 어, 샤워하셨죠?
아, 물론 <laughs> 소매 쪽 솔기와 몸통 쪽 솔기가 십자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약간 틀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팔 쓰기도 더 편하고 또 이제 뭉치는 느낌이 훨씬 적기 때문에 착용감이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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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그 앞판과 뒷판이 연결 부위가 이제 말려서 박혀 있죠.
이러면은 이제 봉제, 봉제 이제 실이 피부에 닿지 않기 때문에 좀 까칠한 느낌도 없고요.
네. 네. 음, 네.
착용감이 훨씬 좋습니다.
또 와이셔츠, 양복, 뭐 코트 같은 게 있나요?
코트. 코트가 지금 코트 시즌이 다 지났기 때문에 샘플이 많지는 않은데, 이 코트를 폴로 코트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좀 색상은 카멜 색상이고, 네, double breast에 스티치가 좀 넓게 들어가고요.
네.
네, 버튼은 여섯 개, 그리고 주머니는 이제 패치 포켓에 이 플랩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음. 음,
상당히 좀 만들기가 까다로운 코트죠.
이것도 그럼 고가겠네요.
지금 이거는 이제 백 퍼센트 캐시미어 소재인데, 이걸로 이렇게 환불 하시면은 칠백만 원?
아, 예. 칠백만 원.
예.
음, 음, 이거 한번 입어봐도 되나요?
예. 싸셔도 됩니다. 직접 맞추시면 훨씬 괜찮으실 겁니다.
아, 이게 근데 좀 작긴 해요, 이게.
네.
어, 되게 부드럽네요, 이게.
백 퍼센트 캐시미어니까요.
예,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연속적으로 영업을 하면서 수많은 고객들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예, 그 경험이 있고, 그 오랜 기간 동안 시장의 선택을 계속 받아왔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만큼 검증된 곳이고, 또 이제 수많은 이제 데이터들을 통해서 가장 그 손님의 몸에 맞는 패턴을 이제 만들고, 또 가장 정성스러운 고 정교한 바느질로 또 좋은 부자재를 써서 가장 편하고 멋진 옷을 만드는 게 저희 옷의 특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아, 여기 협찬은 안 되나요?
저희는 협찬을 받지 않습니다. 네, 그 사진은 좀 <laughs> 신혼 때 찍은 거라서
사진 업데이트 해야 되지 않아요?
네, 그래야 되겠죠.
예.